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대화하기 어렵고 관계 맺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한 부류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하는 것은 무조건 맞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은 무조건 틀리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다 맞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충고를 들으려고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귀가 막히고 눈이 멀게 되어지는 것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딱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어땠다는 겁니까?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 중심 세계에 갇혀버렸기 때문에 다른 더 넓은 세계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만 보기 때문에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가능성이 있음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고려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인간관계에 있어서만 끝났다라고 한다면 참 괜찮았을 텐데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까지도 이게 이어져 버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신앙생활하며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는 일들을 말씀하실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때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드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은 아는데 그렇게 잘 따라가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왜 그렇죠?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고 내가 계획하고 있고 내가 지금 소망하고 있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것을 잘 받아들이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래 내가 옳아, 너는 잘못됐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등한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관계까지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까지 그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4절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 마음에 우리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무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지 말자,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경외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존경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두려워하지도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더 옳다. 내가 더 맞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옳은 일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는 그런 마음이 없습니까? 앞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요구하실 때에 내가 계속해서 내 생각, 내 의지, 내가 계획했던 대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 계획이 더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어떤 행동보다 지금 내가 행동하고 있는 이 행동이 더 좋은 행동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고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가장 완벽하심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경외하지도 않는 모습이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알고 있는 하나님을 과연 우리는 경외하고 있고 존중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죄를 짓습니다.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늘 죄를 짓게 마련이죠. 그런데 죄를 짓는 부류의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모르고 죄를 짓죠. 모르니까 죄를 짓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한 가지는 은밀하게 죄를 짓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지 않을 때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특이하게도 다른 사람이 보는 눈이 많음에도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죠? 그것은 그 내가 죄를 짓고 있는 그 죄의 현장을 보고 있는 사람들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죄를 짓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힘을 남용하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권력을 쓰고 있는데, 너희들이 본들, 너희들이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데, 너희들이 나에게 무슨 해를 가할 수 있어? 너희들이 나에게 어떠한 제재나 징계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이렇게 지금 내가 죄를 짓고 있는 것들을 보고 있는 사람을 무시할 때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음에도 죄를 지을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말씀하시는 게 그런 것입니다. 야, 너희들 나라고 하는 존재 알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죄를 짓는다라는 것은 무엇이라는 거예요? 나를 무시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분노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많은 장로님들이 기도하실 때, 또 대표 기도하실 때에 그런 기도하지 않습니까? 전지전능하시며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무소부재가 무엇입니까? 안 계시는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곳을 가든 어디에 있든 어디를 향하여 숨어 들어가든 거기에는 언제나 늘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들을 알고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죄를 짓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무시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조그만한 한 사람이 있어도 내가 죄를 짓는 데 있어서 나를 보는 한 사람의 눈만 있어도 여러분 그 죄를 짓기가 꺼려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눈이 지금 나를 지켜보고 있는데 내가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얘들이 나를 지금 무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받아들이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25절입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하며 정말로 무엇인가 계속해서 손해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느낌이 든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신앙생활로 나아가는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예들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예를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어떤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대통령이 나와 함께 합시다, 내가 장관의 자리 하나 줄 테니까 나와 함께 일합시다 라고 한다면 그 장관직은 굉장히 영화롭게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죠. 무엇으로 부르십니까? 동역자로 부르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 자리 하나 줄 테니까 나와 좀 동행하자. 나와 좀 동역하자. 내가 전도자의 사명으로 너에게 좀 이 사명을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줄 터이니 나와 함께 좀 동역하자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 너무 힘든 거 아닙니까? 하나님 자꾸 왜 나만 시키십니까? 다른 사람도 있는데 왜 꼭 해필 접니까? 뭐 이런 항변을 하고 있지는 않냐라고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장관의 자리를 주면서 나와 좀 함께 합시다 라고 하는데 왜 꼭 나한테만 이런 일들을 시킵니까? 다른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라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왜 그렇게 불평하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있고 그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겉모습으로는, 우리의 지식적인 모습으로는 하나님을 아는 것 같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의 속마음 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관계, 규정하고 있는 관계는 어떤 관계라고요? 결혼 관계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장에서는 끊임없이 신혼의 관계, 결혼의 관계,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그 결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은 왜 하는 겁니까? 두려워서 하나요? 내가 저 사람과 결혼하지 않으면 저 사람이 나를 죽여버릴 것 같으니까 결혼하나요? 내가 저 사람과 결혼하지 않으면 내가 무엇인가를 누릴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결혼하는 건가요? 우리는 그러한 결혼을 비참한 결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잘못된 결혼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 결혼하는 겁니까? 상대방이 너무 좋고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결혼하는 거 아니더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서 쫓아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무엇인가 내 가진 것들을 잃을까 봐 두려워 걱정이 되어서 쫓아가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겁니다. 결혼의 관계. 그래서 내가 정말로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이것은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 다음은 뭐가 남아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즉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신앙생활의 관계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언제나 늘 두려움 가운데 머물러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의 자녀들이 잘못될 것 같아서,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을 주시지 않을 것 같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왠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잘못된 것, 좋지 않은 것들을 요구하실 것 같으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것 아니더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근본적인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신 것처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완성은 사랑이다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끊임없이 가장 아름다운 신앙생활은 뭐예요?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하자 나타나는 현상은 뭐예요? 이웃의 모든 것들을 착취하기 시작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보면 26절부터 시작해서 29절의 말씀이 그것 아닙니까? 너희들 왜 내 백성들의 것들을 착취하느냐? 너희들 왜 그러한 이 어려운 사람들, 빈민들, 가난한 사람들의 어려운 것들을 착취하고 있느냐라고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들 배불리기 위해서 힘든 사람들 자꾸 그렇게 착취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의 뿌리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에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는 것에서 이 모든 일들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그 세상에서 아, 내가 더 이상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는 일들이 있죠. 그 일들을 왜 하나요? 우리는 그것이 좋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진단은 무엇이냐면 그것을 네가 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무엇이 있으면 우리는 그것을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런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니까 사랑하는 어떠한 대상이 생긴 거예요. 그것이 물질이 됐든 자신의 부유함이 됐든 자신의 성공이 되었든 그 무엇인가가 생겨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겨버린 그것을 향하여 어떻게 됐다라는 거예요? 물불 가리지 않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버리는 인생으로 바뀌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그러니까 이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다른 사람들, 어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웃을 착복하고 착취하고 괴롭히는 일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더 무서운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31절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는 타락과 어떠한 잘못되어진 죄악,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게 무엇이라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선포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목회자들의 타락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타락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일이 무엇입니까? 거짓 예언한다는 거예요. 잘못되어진 말씀을 선포한다라는 거예요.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지긴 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말씀들을 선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목회자들을 위해서 저는 기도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잘못되어 버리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죽는 겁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떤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목회자는 성도들의 기도로 살아가는 것이고 성도들은 목회자의 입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공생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목회자들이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고, 목회자는 어떻게 그 은혜로운 말씀을 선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로 은혜로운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함께 공생의 관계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보다 더 무서운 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 선지자들의 타락, 제사장들의 타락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정말로 이러한 타락을 다시 한번 일으켜 부흥과 회복으로 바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어떠한 목회자, 물론 목회자들에게 있어서의 영향력도 중요하죠. 목회자들의 책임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목회자들의 책임과 동시에 여러분들의 책임 역시 벗어날 수 없는 모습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목회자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여러분들은 그 최선의 말씀을 준비하며 선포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이 놀라운 일들이 선순환되어지기 시작할 때에 우리 안에 놀라운 부흥이 그리고 회복이 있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담임 목사님 출타 중에 계신데요. 어느 곳을 가든 어느 곳에서 말씀을 선포하시든 그 말씀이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영혼들이 살아나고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나는 능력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목회자들을 위해서도, 부목사들을 위해서도, 전도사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로 교육부서는 교육부서대로, 또 부목사들은 부목사대로 계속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준비하며 전하게 되어지는데, 이 말씀이 허튼 말씀 되지 않도록, 다른 어떤 이야기들이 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가르친 말씀들을 선포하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일들이 함께 어우러져 가기 시작할 때에 우리의 교회 안에 놀라운 부흥이 있어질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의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시작할 때에, 그리고 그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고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할 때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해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삶의 시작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이고 그 인식되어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잃어버리자 그들의 타락을 걷잡을 수 없게 타락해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리고 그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의 임재의식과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이 회복과 부흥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